이 책 3권은 진짜 읽기만 하면 저는 인생이 무조건 바뀐다고 생각해요. 제가 산 증인입니다. 진짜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중에서 이 책을 가장 먼저 읽으면 좋겠다, 그런 책이 있나요? 대표님께서 지금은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전에는 뭘 하셨어요?
그냥 평범한 공무원이었죠.
근데 이렇게 사업하는 것 이전에 이렇게 좀 인생을 뒤바꾸게 해준 뭔가 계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공무원 생활을 할 때 책을 한 2000권 정도 읽었었어요. 그렇게 책을 많이 읽었던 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 책을 엄청 많이 읽으셨는데 그럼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책 혹시 뭐가 있나요?
한 3권 정도가 저의 인생을 진짜 크게 바꿨던 것 같은데, 이 책들은 제가 주변에도 진짜 많이 소개했었고 이 책들은 여러 번 재독했어요. 첫 번째는 비즈니스에 대한 도움이 됐던 책이고요. 두 번째는 인간관계에 대한 내용이었고, 세 번째는 삶의 마인드셋 관련된 책이었어요. 첫 번째 비즈니스 인사이트 관련된 책은 김승호 회장님의 사장학개론입니다.
어떤 내용이 담긴 책이에요?
원래 김승호 회장님이 미국에서 스노우폭스라는 엄청나게 큰 도시락 회사를 만드셨다가 이게 이제 프랜차이즈로 전 세계적으로 퍼졌어요. 그 회사를 8천억에 최근에 매각하셨거든요. 그 전에 이제 한국에 오셔가지고 사장을 가르치는 사장의 포지셔닝으로 정말 많은 프랜차이즈 대표님들이나 아니면 기업가분들을 교육을 하셨어요. 그 교육 과정이 사장학개론이었어요. 근데 이제 강의를 하다 보니까 그 중에 제자 한 명이 회장님의 강의 내용을 잘 정리를 해가지고 회장님이랑 책을 낸 거죠. 해서 낸 책이 사장학개론이에요. 그래서 약간 사장들이 그 강의 내용에서 가장 궁금했던 Q&A들이 있을 거잖아요.
예.
질문했던 것들. 그런 질문들에 대한 답도 되게 구체적으로 많이 들어가져 있고, 기본적으로 회장님이 말했던 회사에 전반적으로 다 통용이 되는 그런 내용들도 엄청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이 비즈니스적인 인사이트를 주는 책이 되게 많잖아요.
그쵸.
그 중에 딱 이 사장학개론이라는 책을 추천하신 이유가 뭔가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감안하기도 했고 저의 수준도 감안을 했을 때, 제가 맨 처음에 사업 시작했을 때 의사결정을 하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결국에는 사장이 해야 될 일들은 의사결정을 잘하는 일이에요. 근데 이 의사결정을 잘하려면 기준들이 필요한데 처음엔 기준이 없습니다. 기준들을 정해주는 게 이 책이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직원을 채용할 때 어떤 직원을 채용해야 되는지, 직원을 채용했으면 어떤 식으로 교육해야 되는지, 보상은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동기부여는 어떻게 시켜줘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진짜 하나하나 다 의사결정들이 필요한데 이런 책을 읽으면 되게 크게 도움이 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 책을 읽었을 때 많이 해결된 부분이 있었던 거죠.
엄청 많았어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의사결정의 기준의 기초를 많이 다졌던 것 같아요. 되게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었어요. 특히 세계적인 구루들, 경영학 구루들이 쓴 책들이나 성공한 기업가들이 쓴 책들 보면 되게 스타트업적인 요소들이 많거든요. 근데 스타트업과 일반적인 이런 중소기업이 크는 방향은 좀 많이 달라요. 근데 스타트업들이 어떻게 커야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기준들을 적어놓은 책들은 되게 많은데, 반대로 이런 중소기업부터 시작해서 내가 영업이익을 하나하나 탄탄하게 만들어가면서 회사를 어떻게 키워가야 되는지 이런 책들은 많지가 않았어요. 당시에도. 지금도 많지 않아요. 근데 이 사장학개론은 정말 평범하고 일반적인 사람들이 사업을 해서 돈을 벌고 성장해 나가는 데 있어서는 진짜 약간 오아시스 같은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이 책을 읽으시면서 실제로 적용했을 때 이런 게 나아졌다, 이런 게 있었을까요?
정말 크게 도움됐던 게 하나 있었어요. 제 인상 깊었던 문구이기도 한데, 사장은 의사결정을 할 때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책에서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그 전까지만 해도 저도 초보 사장이니까 아 이게 맞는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직원분들이 말하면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서 정확하게 결정을 못 내렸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책을 읽고 나서는 내가 정확한 의사결정이 아닐지라도 일단은 정말 크리티컬하게 잘못되지 않는 거라면 의사결정을 최대한 빠르게 내려서 직원분들이 바로 실행을 할 수 있게끔 지시를 내려줘야 되고, 그리고 저도 의사결정을 할 때 기준들이 훨씬 더 명확해지게 됐죠. 의사결정을 할 때도 이 기준이 있는데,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책을 읽고 어떤 식으로 의사결정을 하냐면, 나랑 직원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제일 큰 결정은 내가 의사결정을 꼭 해야만 하는 건지 아니면 직원분들이 스스로 의사결정을 해도 되는 영역인지를, 그걸 의사결정을 먼저 하게 됐어요. 두 번째, 인간관계에 대한 책인데요. 좋은 리더를 넘어 위대한 리더로 라는 짐 콜린스의 책을 꼭 추천하고 싶어요. 진짜 좋은 책입니다.
어떤 내용이 담긴 책이에요?
짐 콜린스가 경영학 구루예요. 전 세계적으로 되게 유명한 구루인데, 리더라면 직원들과 어떤 사람들과도 어떤 식으로 소통을 해야 되는지, 소통해서 실수를 안 하고 시행착오를 줄이는 방법, 더 큰 시너지 효과가 나는 소통 방법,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이 책을 추천하신 이유가 있나요?
아까 이제 사장학개론에서도 말했듯이 의사결정을 하는데 되게 어렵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 의사결정을 잘 해도 어떤 식으로 소통하느냐에 따라서 그 의사결정을 한 게 되게 크게 시너지가 좋은 방향으로 나기도 하고 아니면 안 좋은 방향으로 나기도 하더라고요. 결국엔 모든 큰 성공은 저 혼자 이룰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누군가 저를 도와주는 사람들과 저희 회사의 미션과 이런 것들을 같이 동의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열심히 달려나갈 걸 달성할 수 있는 건데, 책을 읽기 전에는 그냥 되게 투박하게 소통했던 것 같아요. 그냥 막 얘기하고 하루 단위로 제 생각이 바뀌면 그냥 다 공유하면서 어제는 이랬다가 오늘은 이랬다가 계속 바뀌는 거죠, 말이.
아, 직원들 많이 힘들었겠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최악이었죠. 지금은 이 책을 읽고 나서는 의사결정의 기준들도 명확하게 됐고, 그리고 그걸 소통하는 방법들 이런 것도 훨씬 더 좀 매끄럽게 진화하지 않았나.
어떤 식으로 적용해가지고 어떤 게 많이 개선됐을까요?
이 책에서 되게 또 인상 깊었던 구절이 있는데, 팀원들한테 회사의 미션과 비전을 항상 공유하고 정확하게 공유하고 글로도 공유하고 이미지로도 공유하고, 회사의 미션과 비전을 한번 딱 정했으면 계속해서 정확하게 공유해서 모든 팀원들이 같은 목표를 가지고 달려갈 수 있게 해라, 이런 문구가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제가 적용을 했던 거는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디테일하게 해서 어떻게 하면 팀원분들과 직원분들한테 회사의 미션과 비전을 명확하게 관철시키고 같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을까를 되게 고민하다가 OKR이라는 툴을 도입하게 됐습니다. 이 OKR이라는 툴을 도입해서 우리의 회사의 장기적인 목표, 그리고 중기적인 목표, 단기적인 목표, 그리고 그 중간에서 실질적으로 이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 해야 될 업무들, 이런 목표들을 공유해서 팀원분들이 어떤 일들을 내가 하고 있고 이걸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공유하려고 되게 많이 노력하게 됐죠. 그거를 사실 이 책을 읽고 나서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책은 제 삶에서 정말 많은 영향을 끼친 찰리 멍거 바이블입니다. 찰리 멍거라는 인물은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버크셔 해서웨이의 워렌 버핏이 조언가로서 그리고 동업자로서 정말 많이 신뢰하는 인물입니다.
그분이 쓴 책이에요.
그분이 쓴 책은 아니지만 그분을 옆에서 굉장히 많이 깊게 탐구하고 조사한 분이 정리해서 쓴 책이에요.
어떤 점이 도움돼가지고 이 책을 추천하신 거예요?
찰리 멍거의 관점 중에서 진짜 인상 깊은 것들이 많아요. 아까도 사장학개론에서 제가 의사결정 기준들을 많이 얻었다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사장으로서 의사결정을 하는 기준들을 사장학개론에서 많이 얻었던 거고, 찰리 멍거 바이블에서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여기 안에는 물론 사업과 투자 뭐 여러 가지들의 영역들이 다 포함되어 있지만, 이 책을 읽고서는 삶에서 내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사업과 투자도 잘하고 어떤 식으로 인간관계를 만들어내고 이 종합적인 것들을 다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거의 모든 분야에서 다 망라해서 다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제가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최근에 사실 저도 동업을 지금 4번째 하고 있는데, 그리고 사업도 한 4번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사업도 그렇고 동업도 그렇고 사실은 실패로 끝났던 적이 많았어요. 왜 파토가 났을까? 그리고 내가 실패했던 것들을 회고하면서 왜 내가 그렇게 실수를 했을까? 라고 되돌아봤는데 결국에는 이 찰리 멍거의 내용들에 다 답이 있더라고요. 그중에 핵심 하나를 꼽자면 능력 범위를 벗어나지 말라라는 얘기를 이 책에서 진짜 많이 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분이 세 개의 바구니가 있다고 해요. 하나는 yes, 하나는 no, 하나는 잘 모르겠음. 이렇게 세 개의 바구니를 두고 뭐 어떤 투자 제안이나 아니면 사업 제안이나 인생에서 뭔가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것들이 왔을 때 90% 이상은 다 잘 모르겠음에 넣는다고 합니다.
왜죠?
내 능력 범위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라고 하면 와 진짜 뭐 세계적인 탑급 부자이기도 하고 정말 똑똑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분들조차도 본인의 능력 범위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 90%가 넘는 의사결정들을 다 그냥 잘 모르겠음에다 때려다 넣고 내가 아는 영역에서 극히 일부만 yes로 가서 의사결정을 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찰리 멍거가 한 말 중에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자기들은 2m가 되는 장애물은 절대 넘지 않는다. 나는 30cm밖에 안 되는 장애물을 찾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엄청 인상 깊었어요. 저는 이제 성공한 사람들의 자기개발서도 많이 읽고 하다 보니까 뭔가 다 열심히 해가지고 힘든 역경과 고난을 다 이겨내기 위해서 끙끙대면 되는 줄 알았는데 노력의 방향이 좀 틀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찰리 멍거랑 워렌 버핏처럼 평생을 공부하고 연구했던 사람들조차도, 이런 천재들조차도 이 능력 범위에서 벗어나는 것들을 의사결정을 아예 안 해버리고, 이 안에서도 본인이 2m 되는 장애물이 아니라 꼭 성공할 수 있는 거 거르고 걸러내서 거기에서 큰 베팅을 한다. 그렇게 해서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의사결정을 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 보고, 아, 저도 사업에 있어서 앞으로는 능력 범위를 정확하게 설정하고 이걸 벗어나려고 하지 않고 이 안에서 내가 이길 수 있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시간을 부어 넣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실천이 잘 되고 계신가요?
조급하고 욕심이 생기다 보면 잘 안 될 때도 있는데, 그래도 요즘에는 이거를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많이 노력하고 많이 달성해 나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은 성과도 많이 나더라고요.
책을 총 3권 권장하셨잖아요.
네.
이 중에서 이 책을 가장 먼저 읽으면 좋겠다, 그런 책이 있나요?
찰리 멍거 바이블.
오, 이유가 뭘까요?
저는 찰리 멍거 바이블을 통해서 전반적인 영역에서 다 좋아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꼭 한 권을 추천한다면 찰리 멍거 바이블은 저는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찰리 멍거가 이 책에서 문제를 뒤집어서 생각해 볼 때 문제가 되게 잘 풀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행복해지는 방법을 찾는 것보다 절대 불행해지지 않는 방법을 찾는 게 사실은 훨씬 더 행복에 가까워질 수 있는 길이다, 이런 표현을 한 거예요.
저도 이거를 보면서 인생에서 사실은 시행착오를 피하는 방법이 훨씬 더 성공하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아등바등 하는 것보다 성공의 확률을 높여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 저도 이렇게 실행을 해보니까 실질적으로 성과가 좀 잘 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예전에 스노보드를 제가 배웠던 적이 있었고 똑같이 이런 맥락을 따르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스노보드도 우리는 잘 타는 법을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처음에 배우는 게 잘 넘어지는 법이에요. 어떻게 하면 잘 넘어져서 다치지 않을 수 있는지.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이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건 너무 좋지만 그 전에 최악의 상황까지 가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망하지 않을 수 있는지를 배우는 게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관점에서 찰리 멍거 바이블을 먼저 읽어보시면 사업이나 인생에서 큰 실수를 피하면서 재밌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책 3권은 진짜 읽기만 하면 저는 인생이 무조건 바뀐다고 생각해요. 제가 산 증인입니다. 진짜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강력 추천합니다.